안녕하세요. 중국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삼월 사일부터 십이일까지 중국 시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상해 종합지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월, 삼월, 일일, 사일, 오일, 육, 칠, 팔일, 십일일, 십이일. 밑에 막대 그래프가 일별 거래 대금인데요. 일월, 이월, 삼월. 이월에 비해 삼월은 거래 대금이 좀 줄어들었죠. 이어서 심천 성분 지수 일월, 이월, 삼월, 일일, 사, 오, 육, 칠, 팔, 십일일, 십이일. 오늘 키워드는 정부 공작 보고, 증감위 주석 발언, 수출입 지표, 씨피아이 지표, 그리고 끝으로 삼월 십이일 홍콩 증시 급등. 삼월 오일 전인대 리창 총리의 정부 공작 보고는 직전 영상에서 이미 정리해드렸습니다. 정부 공작 보고 중 자본시장과 관련된 문구로는 자본시장의 내재적 안정성 증강 이 한마디가 있었고, 삼월 육일 경제 분야 기자회견, 즉 발개위 재정부 상무부 인민은행 증감위 책임자의 공동 기자회견이 두 시간 이십이 분 동안 진행된데요. 그중 증감위 주석이 받은 질문이 세 개 있었습니다. 우칭, 신임 증감위 주석인 우칭은 천구백육십오 년생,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증감위 주석으로 새로 임명되는데 그 전의 경력을 쭉 보면 상해시 부서기, 그전엔 상해시 부시장, 그전엔 상해시 홍구구 부서기, 그전엔 증감위 펀드 감독관리 부장, 증감위 리스크 처리 부장, 그전엔 증감위의 기관투자자부, 종합처, 기관감독관리처, 그리고 국가계획위원회 등 부서에서의 근무 경력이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세계 큐 앤 에이를 번역하겠습니다. 정교하게 번역하지 않고 직역식으로 쭉쭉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약 십오 분 걸리는데요. 이 부분을 건너뛰실 분들은 십칠 분으로 가서 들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 상해증권보 증권망 기자입니다. 우칭 주석께 질문드립니다. 최근 자본시장의 기본 기능에 대한 논의가 아주 많은데요. 이에 대해 어떻게 보시는지, 자본시장에 대한 감독을 잘하기 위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들 궁금해합니다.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자본시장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자리로 온 지 만 한 달 되지 않아서 하루 더 지나야 만 한 달이 돼서 신참입니다. 지금은 배우면서 일하고 있고 배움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당중앙 국무원의 자본시장 사업에 대한 결정과 배치를 더 잘 파악해서 빨리 구체화하도록 추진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조사 연구를 통해 시장에서 배우고 있는데 온라인과 오프라인 방식으로 각 당사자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정리해보니까 저는 아주 감동받았고 게시도 많이 받았는데 그중 매우 중요한 점은 사람들이 많이 언급한 일부 기본적인 문제들, 방금 기자분께서 언급하신 것처럼 우리 자본시장의 기본 기능과 관련된 일부 문제들, 예를 들어 투자와 융자, 공평과 효율성을 어떻게 파악할지 우리가 진지하게 검토할 가치가 있습니다. 투자와 융자와 관해 제가 이해하기에는 양자는 일체 양면, 즉 한 문제의 두 개 측면으로 불가분적이고 양대 기능은 상호 보완적이고 투자가 없으면 융자가 없고 매수자가 없으면 매도자가 없으며 오로지 투자와 융자가 균형 발전해야 자본시장도 선순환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공평과 효율성에 관해 공정거래, 합리적 가격 책정, 완전한 경쟁이라는 조건 아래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양질의 발전을 촉진시켜야 자본시장이 지속적인 생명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 시장 참여자들이 자본, 기술, 정보 등 면에서 아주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감독자는 특히 공평 문제에 신경 써야 하고 개방, 공평, 공정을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우리처럼 중소투자자가 절대적 비중을 차지하는 시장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따라서 투자자, 특히 중소투자자들의 합법 권익을 보호하는 것이 증감위의 가장 중요한 핵심 과제이며 이는 자본시장 감독 작업의 정치성, 인민성에 대한 직접적인 구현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중앙금융공작회의 정신을 철저히 관철하고 감독 강화, 리스크 방지, 발전 촉진이라는 주요 노선을 관철해 시장화, 법치화의 방향을 견지하고 법칙을 존중하고 규칙을 존중해 자본시장의 고품질 발전을 더 추진하겠습니다. 법칙을 존중한다는 것은 우선 시장 법칙을 존중하고 경제 법칙을 존중하며 또 혁신 법칙도 존중한다는 겁니다. 규칙을 존중한다는 것은 우선 법률을 존중하고 계약을 존중하며 또 일부 국제 통행의 기술 규범도 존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감독관리 면에서 중점은 두 글자, 하나는 강할 강, 하나는 엄할 엄입니다. 강이라는 것은 기초 기반을 튼튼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규모 면에서 우리나라 자본시장은 이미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시장이지만 아직 강하지 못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증시 변동 상황은 일부 뿌리 깊은 문제점들을 재차 드러내는데 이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투자자는 시장의 근본, 상장사는 시장의 기초로서 투자자와 상장사는 자본시장 발전의 원천 활수입니다. 반드시 투자자들을 성실하고 친절하게 대하고 투자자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법률, 제도, 관리감독, 법 집행 및 사법면에서 투자자 보호를 더 강화해야 하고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자신감과 신임을 증강해 더 많은 투자자들이 중장기 자금으로 시장에 참여하도록 유치해야 합니다. 동시에 상장 기업의 퀄리티 향상에도 반드시 초점을 맞춰야 하는데 기업들로 하여금 주체적 역할을 더 잘 발휘하도록 해서 투자 가치를 향상시켜야 합니다. 저희들도 관련 거시정책 부문과 주주기업, 지방정부 등 각 주관사들과 협력해 기업들이 더 우수하고 더 강해질 수 있도록 지원해서 더 나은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보면 반드시 확고부동하게 개혁 개방을 전면 강화하고 자본시장의 고품질 발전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튼튼히 다져야 합니다.
엄이라는 것은 엄격히 감독, 엄격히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즉 법에 따라 시장을 엄격히 관리 감독하고 규율에 따라 감독 인력을 엄격하게 관리한다는 겁니다. 중앙금융공작회의에서 제시했다시피 전방위적인 관리감독을 실현하고 기구감독, 행위감독, 기능감독, 침투식 감독, 지속적 감독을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일이 성실하게 처리할 것이며 주식시장, 채권시장, 선물시장, 파생시장 등 각 분야, 각 주체, 각 절차에 대해 감독의 단점, 약점을 전면 검토하고 보완할 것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문제가 있는 기관, 기업에 대해 조기 시정을 강화하고 각종 리스크에 대해 조속히 처리하고 각종 위법 행위에 대해 즉시 타격하고 중점 분야의 중대한 법규 위반 단속에 주력할 것입니다. 특히 마지노선까지 닿은 일부 행위, 예를 들어 위조, 사기, 시장 조작, 내부자 거래 등 위법 행위에 대해선 다 엄격히 타격해야 합니다. 인력 관리 면에서 칼날을 안쪽으로 돌려서 엄격한 관리를 하고 정치성, 전문성, 태도성, 청렴성 면에서 문제없는 감독군을 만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경제일보 기자입니다. 우칭 주석에게 질문드리겠습니다. 앞서 상장 기업은 시장의 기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투자자들이 매매하는 주식이 바로 상장 기업입니다. 상장 기업들의 질을 향상시키고 투자자들이 더 나은 수익을 얻게 하기 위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감사합니다. 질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너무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기사에서 보셨겠지만 최근 한동안 증감위와 각 지방정부는 상장 기업들을 방문하면서 상장 기업들의 실제로 어려운 점을 해결하는 데 돕고 있습니다. 상장 기업의 질 향상이라는 것은 우선 상장 기업 자체의 책임이고 동시에 외부 환경의 개선도 필요합니다. 증감위의 최우선 직책은 바로 풀 체인, 각 절차에 대한 감독을 잘하고 각 당사자들과 협력해 양호한 시장 생태와 일류 비즈니스 환경을 조성하고 상장 기업들이 기업 관리, 정보 투명성을 더욱 개선하고 주요 사업에 더 집중하고 자원 배치를 최적화하고 더 안정적으로 경영해 투자자들에게 더 잘 보답하도록 해야 합니다. 증감위 감독관리 면에서 보면 다음 몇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우선 입구를 엄격히 통제합니다. 기업의 아이피오는 절대로 자금만 끌어모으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되고 날조 사기 상장은 더더욱 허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심사 등록 각 절차에서 법률 규정에 의거해 엄격하고 또 엄격히 해서 발행인이 정보를 진실, 정확, 완전하게 공개하게끔 독촉하고 위조자들이 자본시장 문 밖에서 못 들어오게끔 전력을 다해 막아야 합니다. 지금 증감위는 심사 대상 기업에 대해 현장 검사를 실시하고 거래소도 현장 감독을 하고 있지만 현장 검사와 현장 감독이 커버 가능한 범위는 여전히 매우 제한적이라서 향후는 그 커버 범위를 배 이상으로 대폭 확대하고 발견된 위법 실마리에 대해서는 처벌 강도를 높이고 상장 신고 시 책임을 지도록 함으로써 역으로 발행인으로 하여금 상장 신고의 질을 더 제고하고 역으로 중개기관으로 하여금 주관 및 서비스 수준을 향상하도록 해야 하며 근면하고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둘째는 일상 속에서 주의를 기울여 상장 후의 감독을 강화해야 합니다. 지금은 다음 세 가지를 집중 처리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위조 방지 및 단속. 증감위는 지금 관련 부처와 함께 종합처벌 및 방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 침투식 감독을 강화하고 재무 조작과 상장사 이익을 횡령하는 불법 행위에 대해 엄격히 정돈 타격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지분 축소 규범화입니다. 기술적 이혼, 신용거래 매도, 재융자 등 우회 방식으로 지분 축소하는 일부 행위에 대해 제도적 허점을 메워야 합니다. 대주주나 실질 지배자 등의 불법 지분 축소에 대해 엄격히 타격해야 합니다. 셋째는 배당을 추진하는 겁니다. 지난 몇 년간 A주 상장사의 배당 상황이 계속 개선되고는 있지만 수년간 무배당인 기업도 적지 않아서 배당의 안정성, 적시성, 예측 가능성 모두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몇 년간 계속 배당하지 않거나 배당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기업에 대해서는 지배주주 보유 지분 축소 제한, 관리 종목 리스크 경고 등 상황에 따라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겁니다. 또한 조건을 구비한 기업은 한 해 동안 배당을 몇 회 하도록 추진하고 설을 기쁘게 쇠도록 할 겁니다. 셋째, 상장 폐지 출구를 원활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상폐 강도를 올려야 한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에 대해 행동에 옮길 겁니다. 한편으로는 보다 더 엄격한 강제적 상폐 기준을 설정해서 상폐해야 할 기업은 상폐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인수합병 등 정책을 개선하고 상폐 경로를 다양하게 확대하며 일부 상장사들이 능동적으로 상폐하도록 독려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강제적 상폐와 능동적 상폐 둘 다 강도를 높이겠습니다. 넷째는 책임을 확실히 하겠습니다. 상장 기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 기업이 제일 책임자, 주체적 책임을 져야 하며 지배주주, 실질 지배자, 이사, 감사인, 간부들이 기업의 핵심 소수로서 반드시 전면에 나서야 합니다. 감독부처, 산업관리부처, 지방정부 그리고 각종 전문 중개사도 각자의 책임을 져야 하고 자기 책임은 자기가 져야 합니다. 강조하고 싶은 점은 발행, 상장, 인수합병, 스톡옵션 등 관련 제도도 시대에 발맞추고 신질 생산형 발전의 요구와 특성에 더 적응해서 필요한 조절과 개선을 하고 제도의 포용성, 적응성을 강화하고 진정한 잠재력 있는 기업들이 자본시장의 지원 아래 성장하고 확대하도록 하며 상장사 구조를 지속적으로 개선해서 투자자들로 하여금 경제 고품질 발전의 성과를 더 잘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인데요. 표지 뉴스 기사입니다. 우칭 주석에게 질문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정부 공작 보고에서 자본시장의 내부적 안정성을 증강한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고 어떤 면에서 추진할 예정입니까? 감사합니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본시장 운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매우 많고 메커니즘도 비교적 복잡합니다. 감독자 입장에서 본다면 자본시장의 내생적 안정 시스템 건설을 중요시하고 시장의 인내력을 높이는 것은 우리가 깊이 연구하고 잘해야 하는 업무인 동시에 이는 체계적인 업무라서 반드시 체계적 사고, 마지노선 사고, 극한 사고, 포괄적 정책들을 견지해야 합니다. 제가 이해하기엔 적어도 하나의 초석과 다섯 가지 기둥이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하나의 초석이라는 건 바로 고품질의 상장 기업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발행인은 반드시 고품질이어야 하고 상장 기업은 우선 양호한 관리, 안정적인 투자 수익 또는 장기적인 성장성을 갖춰야 합니다. 대주주, 실질 지배자 및 경영진은 반드시 상장 기업이 공중 앞에 있는 기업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반드시 공공이라는 의식을 가져야 하며 공중에 대해 책임지고 투자 가치를 지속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다섯 가지 기둥이라는 것은 첫째는 보다 합리적인 자금 구조인데 시장은 단기 자금이든 장기 자금이든 다 필요하지만 지금 더 부족한 건 장기 자금이고 마찬가지로 부족한 것은 장기주의라서 가치 투자, 이성 투자, 장기 투자라는 이념을 견지해야 하며 이는 우리가 노력해야 할 일입니다. 둘째는 기초 제도의 개선입니다. 자본시장은 규범성에 대한 요구가 극히 높으며 부단한 개혁 강화를 통해 각종 기초제도를 착실히 만들어서 제도의 적응성, 안정성, 예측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발행시장이든 유통시장이든 모두 가격 책정 시스템과 메커니즘을 더 개선해서 각 참여자들의 질서 있고 공평하고 완전한 참여와 힘겨루기를 통해 가격을 더 잘 발견하고 자금 배치를 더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quant trading이 최근 많은 분들이 논의하는 핫 이슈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 국정과 시장 상황에 따라 이점을 활용하고 단점을 피할 수 있는지, 어떻게 공평성을 더 강조하고 감독을 효과적으로 하고 발전을 규범화해야 하는지, 이 또한 제도적으로 더 개선해야 할 점입니다. 셋째는 보다 효과적인 시장 조절 메커니즘입니다. 시장의 수급과 가격은 시장이 자발적으로 조절하고 자아 균형을 이루는 결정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발행시장, 유통시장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접목하고 질서 있게 순환하고 조화로운 발전을 실현할 수 있을지 그 메커니즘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넷째는 더 양질의 전문 서비스입니다. 증권사, 펀드사, 선물사, 투자자문사, 회계법인, 신평사 등 모두 본원으로 돌아가서 성실하고 책임감을 갖고 기능성을 최우선으로 함으로써 전문 서비스 수준을 지속적으로 향상해 시장을 위해 문을 잘 지키고 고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다섯째는 보다 엄격한 감독의 집행입니다. 최근 한동안 증감위는 보다 엄격한 법 집행 조치를 취했고 계속해서 법을 엄격하게 집행할 것이고 일부 중대한 법률 법규 위반 행위, 범죄 관련 행위에 대해 형 집행과의 접목을 강화할 것이며 일부 불법 행위는 형사 책임을 묻는 동시에 민사 책임도 물 것입니다.
며칠 전 형사 책임을 문 시장 조작 내부자 거래 사건들을 다수 이관했는데요. 목적은 시장의 삼 대 공공 질서를 유지하고 투자자의 정당 권익을 보다 효과적으로 보호하며 더욱 바람직한 시장 분위기를 조성하고 양호한 시장 생태계를 조성하며 시장의 모든 참여자가 법을 준수하고 약속을 지키고 각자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는 시장 운행에 있어서 지극히 중요합니다. 물론 시장 운행은 그 자체적인 규칙이 있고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만약 시장이 펀더멘털에서 심각하게 벗어나면서 비이성적인 격렬한 변동이 나타나거나 유동성 고갈, 시장 패닉, 심각한 자신감 부족 등 극단적 상황이 발생한다면 필요시 단호한 조치를 취해 시장이 고장나지 않도록 교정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는 이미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을 갖고 있고 관련 시스템을 개선해서 시스템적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도록 단호히 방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신임 증감위 주석이 큐 앤 에이 내용이고 이어서 수출입 지표입니다. 삼월 육일 해관 총서에서 올해 일, 이월 합계 수출입 지표를 발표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주황색 선이 수출 증가율, 전년 동기 대비입니다. 회색 선이 수입 증가율, 막대는 무역수지, 일, 이월 합계 달러 기준 수출 증가율은 칠 점 일 퍼센트로 작년 십이월의 증가율인 이 점 삼 퍼센트보다 올랐고 수입 증가율은 삼 점 오 퍼센트로 작년 십이월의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높게 나왔고 수출 수입 증가율 둘 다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춘절이 일월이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춘절이 이월인데다가 또 작년 일, 이월 당시 코로나 영향이 아직 비교적 심한 상황이라서 올해 일, 이월 수출 지표가 상대적으로 잘 나온 데는 이러한 기저효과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그냥 기저효과 때문에 지표가 잘 나왔다고 하기엔 부족하고 펀더멘털, 즉 글로벌 경기 상황을 많이 반영했다고 봅니다. 중국 수출 중 지역별, 국가별 기여도인데요. 좌측부터 미국, 이유, 일본, 한국, 아세안, 중국, 홍콩, 기타. 색깔별로 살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주황색 십이월, 회색이 이천이십사 년 일, 이월 합계, 미국, 이유, 일본, 한국, 아세안. 중국의 수출에서 홍콩은 중개무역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고 중국의 수출에서 대미, 대이유, 대일본, 대한국, 대아세안 중에서 기여도가 가장 높은 게 아세안.
동남아죠. 그 다음이 미국의 기여도, 반면 이유, 일본, 한국의 기여도는 마이너스. 우측 그림은 중국의 수출에서 일대일로 지역 또는 국가의 기여도인데 러시아, 아세안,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싱가포르, 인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마찬가지로 회색이 올해 일, 이월 합계 기여도인데요. 일대일로 관련 지역에서 중국의 수출에 대한 기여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 라틴 아메리카, 주로 멕시코를 말하죠. 그 다음이 아프리카, 그 다음이 아세안. 아세안에서 기여도가 가장 높은 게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그리고 태국, 말레이시아. 마이너스 기여도는 필리핀과 싱가포르, 베트남, 멕시코 등 나라를 통해 미국으로 수출하는 양이 많은데, 즉 과거의 Made in China 중 일부가 Made by China로 가는 게 많다는 겁니다. 러시아도 기여도가 비교적 높은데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중러 양국 무역 규모가 이미 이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러시아, 아세안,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싱가포르, 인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중국의 수출은 점진적으로 특히 작년부터 수출 지역 다각화, 수출 제품 구조 다각화라는 추세가 눈에 띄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중국 제조업의 발전과 신흥국들의 발전 수요가 크고 거기다 중국이 십 년 동안 꾸준히 해온 일대일로 사업의 결과물이 작년뿐만 아니라 올해 그리고 내년 후년 향후에도 이런 다각화 추세는 점점 더 강화될 겁니다. 이런 수출 다각화라는 추세에 관해서는 찐중투 과거 영상 중 이천이십삼 년 삼월 수출 지표의 의미, 이 영상에서 이미 언급한 바 있습니다. 수출 제품에 있어서 전기 기계류 제품의 기여도가 가장 높았는데 반도체, 선박, 기계 장비, 컴퓨터, 자동차 부품, 가전, 음향 설비, 조명 등이 포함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기여도가 높은 건 노동 밀집형인데 주로 의류, 방직, 플라스틱, 가방, 완구, 가구 등입니다. 수입 증가율이 상승해서 기여도가 가장 높은 건 전기, 기계 및 반도체 등 하이테크 제품, 그 다음이 천연가스, 원유, 광물 등 원자재입니다. 그 다음이 노동 밀집형 제품이고요. 네, 이어서 씨피아이, 삼월 구일 통계국에서 이월 씨피아이를 발표했습니다. 파란색 선이 전년 동기 대비, 노란색 선이 전월 대비. 역시 일, 이월은 아무래도 계절성이 강한데요. 올해 이월 씨피아이가 올라간 건 이월 춘절 효과가 매우 컸는데 이월 한 달간 관광 가격의 상승폭이 아주 컸습니다. 이어서 피피아이, 이월 피피아이 전월 대비 증가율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일월과 같은 수준을 유지했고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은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로 이월이라 계절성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아직은 수요보다 공급이 많다는 걸 반영하고 있습니다. 씨피아이와 관련해서 삼월 오일 전인대 정부 공작보고에서 올해 씨피아이 목표치를 삼 퍼센트로 잡았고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지속적으로 회복하는 기반이 아직 튼튼하지 않고 유효 수요가 아직 부족하고 일부 산업은 생산 과잉이고 사회적 예상이 비교적 약하고 리스크가 비교적 많으며 국내 대순환에서 아직 막히는 부분이 존재하고 국제순환은 여전히 노이즈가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삼월 육일 경제 분야 기자회견에서 인민은행장은 씨피아이와 관련해 가격 안정의 수호와 가격의 온화한 회복을 통화정책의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간주하겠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파란색 선을 보면 작년부터 올해 일월까지 계속 하락하다가 올해 이월에 살짝 올라갔는데 일, 이월은 항상 춘절이 껴있어서 계절성이 강한데요. 그래서 삼월부터의 지표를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씨에이티엘, 씨에이티엘 녕덕시대 주가인데요. 씨에이티엘 본사가 중국 복건성 령덕시에 있어서 사명이 령덕시대입니다. 씨에이티엘 주가를 보면 삼월 십일일, 십이일, 십일일은 십사 퍼센트 급등했고 십이일은 이 점 칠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월 십일일 급등은 주로 모건 스탠리에서 씨에이티엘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면서 목표 주가를 이백십 위안으로 제시하면서 갑자기 저가 매수세가 확 들어왔고, 거기다 엔비디아 창업자가 최근 강연에서 에이아이의 끝은 태양광과 에너지 저장이다. 우리는 단지 컴퓨팅 파워만 생각하면 안 된다. 컴퓨터만 고려한다면 우리는 열네 개 지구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태워버릴 필요가 있다라고 말한 게 관심을 받았습니다. 삼월 십이일 홍콩 증시가 급등했는데요. 홍콩 항생지수 삼 점 영오 퍼센트, 홍콩 H지수 삼 점 사구 퍼센트, 홍콩 테크지수 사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월 십이일 홍콩 급등 배경에 관해서는 장중의 스팟성으로 나온 내용을 간단히 보면, 첫째는 앞에서도 씨피아이를 언급했듯이 작년부터 올해 일월까지 씨피아이가 계속 하락했는데 이월에 드디어 좀 상승했습니다. 물론 이월 춘절이라는 계절적 요인이 크긴 했지만 그래도 작년에 비해 올해는 씨피아이가 점진적으로 개선될 거다라는 분위기가 좀 있었고, 둘째는 삼월 십이일 장중에 부동산 개발업체 대표 기업 중 하나인 왕커가 열두 개 상업은행의 대출을 제공받았다는 미확인 소식이 나오면서 홍콩 증시 시총 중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동산주가 일제 급등하면서 홍콩 지수를 이끌었습니다. 네, 이상 찐중투였습니다.